이번에는 트로트 신동이라고 불렸던 정동원 군이 제이디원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활동을 또 하고 있어요.
응, 응, 응,
그러니까 일반 뭐 댄스곡이라든지 이런 걸 부르는데
응, 응, 응.
트로트 정동원, 제이디원 어떤 게 더 잘 될까요?
응. 나는 장기화로 봐야지. 트로트 정동원.
장기화로 봤을 때.
트로트 정동원.
아, 그래요?
어,
그러면 이 친구가 지금 제이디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, 이거?
응. 이거 뭐 일반적인 음악을 한다 그래도 어차피 음악은 음악이지만 이 사람은 진짜 그러니까 정동원 씨는 예술 쪽이 맞아. 그걸 이제 타고 태어난 게 맞기 때문에. 근데 일반적인 어떤 음악으로는 나는 떡상은 솔직히 조금 힘들다고 보이고 꾸준히 실력을 키워가면서 왜 트로트도 약간 그 맛이라는 게 있는 거 알지?
음.
부르는 사람마다 약간 노래가 다 다른 거 알지? 꺾기도 틀리고. 그런 거를 조금 실력을 쌓아가는 쪽으로 트로트로 가시는 게 맞는 거지. 뭐 음악이야 똑같은 음악이지만 뭔가 전향을 한다라는 의미보다는 그냥 새로운 걸 한번 시도는 해봤다.
네.
하고 싶은 걸 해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. 근데 어차피 이분의 길은 하나야. 트로트라는 거.
선생님이 말씀하시는데 개가 짖어요.
어.
개소리 나네.
누가 벨 눌렀어.
네. <laughs> 일단 트로트가 맞다라는 거예요?
어, 난 그게 맞다라고 보인다. 그리고 악기도 분명히 다룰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아질 거거든, 이분은.
음, 네.
음. 그런 식으로 뭔가 재능을 키워 나가야지 지금 현재 이제 전향을 하셨다고 하면은 그거는 아, 해보고 싶은 걸 좀 해봤습니다. 경험입니다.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네.
음, 그러면 앞으로의 미래는 좀 어때요?
음. 어, 구설은 지금 좀 뭔가 좀 탈 일은 있다라고 보이는데 그렇게 막 그것 때문에 큰일 나요는 아니야. 근데 그냥 지금 나이가 좀 어리시기도 하니까는 무언가 자아 성립이 조금 잘 되면은 괜찮으실 것 같아.
음.